안녕하세요. 솔로몽북스입니다. 오늘도 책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책은 황금가지 출판사에서 나온 에드워드 애슈턴의 SF 장편소설 미키 세븐이라는 책입니다. 요거는 지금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게 봉준호 감독하고 그리고 브래드 피트가 둘이 이제 제작과 연출을 맡아가지고 이 할리우드에서 그 SF 영화가 이제 개봉을 할 텐데 그거에 이제 원작이 되는 작품입니다. 네. 이 작가 에드워드 애슈턴은 약간 조금 특이해요, 이력이. 뉴스레터에서 뭐 글도 쓰시고 있고 단편 작품들도 많이 쓰시고 소설도 쓰시고 여가 시간에는 암 연구를 한다고 하고요. 침울한 대학원생들에게 양자 물리학을 가르치거나 목공예를 즐긴다고 합니다. 이력이 조금 특이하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영화가 나오니까 그 영화하고 더불어서 보려고 주문한 책입니다. 이 뒤에 보면은 얼음으로 뒤덮인 행성 니플하임에서 개척민 소속의 소모 인력인 미키는 위험한 임무가 필요할 때마다 기꺼이 나서는 역할을 맡는다. 그가 죽음에 이르면 전임자의 기억을 가지고 복제된 미키가 다시 임무에 투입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죽음이 닥친다. 요 뒤에 읽어보니까 약간 요거하고 비슷한 소재의 영화가 전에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복제 인간인 여기서는 이제 미키라고 지칭이 되는데 이 복제 인간이 계속 만들어지는데 이 전임자가 했던 그런 임무들을 계속 이어받는 거죠. 데이터를 계속 이어받아서 계속 이제 지식이 이제 축적되는 그런 복제 인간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재미있을 것 같아요. 다음 작품은 마음산책 출판사에서 나온 제인 오스틴의 문장들이라는 책입니다. 책이 마음산책에서 이 문장들 시리즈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문장들 시리즈가 이렇게 책들이 이뻐가지고 모아놓으면은 이렇게 쭉 시리즈로 모아놓으면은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뭐 순서대로 읽을 수도 있지만 이 문장들을 발췌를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중간에 펼쳐가지고 읽기에도 좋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영어 원문으로도 함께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원문 나오고 번역 나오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읽기에도 좋고 영어 공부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인 오스틴 작품 안에서 했던 그런 내용의 문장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책은 민음사에서 나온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아라는 책입니다. 번역은 김기영님이 번역을 해주셨습니다. 이거를 보면은 여기 안에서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인 단테는 신곡에서 호메로스를 모든 시인의 왕으로 묘사를 했으며 18세기 영국 시인 알렉산더 포프는 그를 시인들 가운데 최고의 시인이라고 칭했다. 되게 들고 다니기에 굉장히 컴팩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책이. 이 오디세이아하고 일리아스 책이 여러 군데 출판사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책이 두껍다 보니까 양장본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것들은 조금 이동하면서 보기에, 갖고 다니면서 보기에 조금 무게가 있으니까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는 되게 책 사이즈가 아까 뭐 제인 오스틴이나 뭐 미키에 견주어서 그렇게 책 사이즈가 약간 두꺼울 뿐이지 사이즈가 컴팩트하거든요. 그래서 휴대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보기에 좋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폰트도 굉장히 이쁘게 폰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민음사에서 그 인문학 클래식 시리즈로 해가지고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현재도 계속 출간이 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 인문학 클래식의 첫 번째 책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나온 책입니다. 워낙에 유명한 책이니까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책은 이제 아르테 출판사에서 나온 허연 시인님이 쓰신 가와바타 야스나리라는 책입니다. 이게 그 클래식 클라우드, 아르테에서 클래식 클라우드 시리즈로 나왔던 책인데요. 요거는 그 클래식 클라우드의 10번째 작가의 책입니다. 보시면은 이 눈 오는 풍경, 그리고 가와바타 야스나리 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그 설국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이렇게 이 클래식 클라우드 시리즈가 어느 작가를 선정해 가지고 작가의 생애에 대해서도 쓰고 그 작가가 생전에 있던 곳을 방문해 가지고 그곳에서 그 작가를 생각하면서 요 쓰시는 분이 쓴 인문학 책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그 문학비고요. 그리고 뭐 생전에 있었던 뭐 이런 자료들, 사진 자료들. 이 작품을 쓰신 허연 시인님도 굉장히 유명한 시인님이신데 이 시인으로서 이 가와바타 야스나리에 대해서 쓰신 책은 어떨까 해가지고 문장도 좋지 않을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설국이라는 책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 책에 대한 그런 또 비하인드에 대한 이야기가 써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다음 책은 다산책방에서 나온 책이고요. 클레어 키건의 맡겨진 소녀라는 책입니다. 굉장히 얇은 책이죠. 이 클레어 키건은 굉장히 요즘에 유튜브에서 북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이 소개하시고 계신 책인데요. 그래서 요즘에 또 책이 좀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클레어 키건의 글 쓰는 방식이 굉장히 압축적인 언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들이 굉장히 얇지만 이렇게 빨리 읽을 수가 없는 책입니다. 빨리 읽을 수도 있겠지만 빨리 읽으면은 이 작품의 묘미를 느낄 수 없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읽으면서 이 클레어 키건이 압축된 이 문장들을 해석해 가면서 읽는 재미가 있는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책은 애정 없는 가족으로부터 먼 친척 부부에게 떠맡겨진 소녀가 인생 처음으로 마주하는 짧고 찬란한 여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 안에 내용 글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워낙에 유명한 작품이기 때문에 한번 잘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열린 책들에서 나온 책이고요. 헤르만 브로호의 몽유병자들이라는 책입니다.
두 권의 책이고요. 이 굉장히 두꺼운 작품입니다. 이게 뒤에 보면은 현대 문명의 병폐와 가치의 붕괴를 상징적으로 비판적으로 해석한 헤르만 브로호의 박물소설이라고 하거든요. 박물소설 되게 특이하지 않나요? 20세기 독일 문학사가 발터 옌스가 박학한 시인이라고 부른 헤르만 브루흐, 그의 데뷔작이자 대표작인 몽유병자들은 브로흐의 자신이 주장한 박물소설이라고 하는 새로운 문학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새로운 작품 곳곳에는 그의 철학적 통찰이 스며져 있으며 19세기 말부터 제1차 세계대전 말까지의 현실적인 요소가 다층적으로 제시되고 있다 라고 했고, 여기 추천서 보면은 밀란 쿤데라가 써줬고, 그 다음에 토마스 만, 헤르만 헤세, 올더스 헉슬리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추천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은 책일 것 같아요. 재밌게 읽어보겠습니다. 세계문학이었습니다. 다음은 신형철 작가님의 인생의 역사라는 책이고요. 예, 난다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 요거는 동네 서점용으로 나온 책입니다. 그래서 색상이 약간 다른데요. 색상만 다를 뿐 안쪽에는 다 똑같습니다. 문학평론가이신 신형철 작가님의 작품이고 산문집이고, 이거는 작년에 굉장히 베스트셀러에서 굉장히 오랜 동안 머물렀던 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명했던 책이기 때문에 이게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분은 추천했고 어떤 분은 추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읽고 추천을 할지 말지, 저에게 맞는 책인지 아닌지 판단하려고 주문해서 읽어보려고 주문했습니다. 다음 책은 을유문화사에서 나온 데이비드 허버트 로렌스의 사랑에 빠진 여인들이라는 책입니다. 네, 굉장히 이것도 굉장히 두꺼운 작품인데 800페이지예요. 여느 다른 출판사에서 출간을 했으면 두 권의 책으로 나올 책이었습니다. 네, 이 작품은 집요하게 진리의 밑바닥까지 캐내어 들어간 광부와 같은 작가, 말하려는 마음과 들으려는 마음 어디쯤에서 머무는 낯설고 새로운 사랑과 생의 진실을 말한다. 작가 로렌스는 산업혁명의 시대적 흐름 속에서 시커먼 석탄가루를 뒤집어쓴 마을에서 태어났다. 하지만 이곳은 동시에 로빈후드의 전설이 살아 숨쉬는 셔우드 숲과 들판, 호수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이기도 했다. 이러한 문명과 자연, 이성과 감성이 뒤섞여 공존하는 곳에서 성장한 작가의 내면 풍경을 고스란히 옮겨놓은 듯한 이 책에는 권태와 우울의 징조가 만연하고 등장인물들이 불모의 감정을 전염병처럼 나누어 갖고 있다. 따라서 저자가 그리는 사랑 이야기는 제목이 사랑에 빠진 여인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로맨틱하지 않은 사랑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다. 이처럼 이 작품에는 인간의 본성과 외적인 현실이 메비우스의 띠처럼 뒤얽혀 서로를 비추고 재생산하는 현대사회의 메커니즘에 대한 작가의 암울하지만 예리한 통찰력이 담겨 있다라고 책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요것도 아까 소개해드린 그 몽유병자들하고 비슷한 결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작품은 워낙에 유명한 작품이고, 요거는 문예출판사에서 에디터스 컬렉션으로 나온 메리 셀리의 프랑켄슈타인이라는 책입니다. 요즘에 그 문예출판사에서 나온 에디터스 컬렉션을 제가 가끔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표지가 너무 강렬하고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 프랑켄슈타인 번역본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글로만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시면은 그림도 있습니다. 그림도 굉장히 많이 삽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프랑켄슈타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여러분들이 안 읽어보신 분들은 뭐 귀에 뭐 나사 박혀 있고 막 얼굴 이렇게 꼬맨 자국 있고 네모난 얼굴에 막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텐데, 이거를 읽어보시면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인간과 인간이 만들어낸 창조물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어떤 뭐 인간이 인간답지 못하고 인간이 만들어낸 창조물이 오히려 더 인간 같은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작가 메리 셀리가 이 작품을 되게 빠른 시간에 썼어요. 그래가지고 와, 이런 짧은 시간에 이 정도로 쓸 필력을 가진 여성 작가라고 해서 이 메리 셀리가 쓴 다른 작품들을 보려고 했는데 작품이 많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프랑켄슈타인은 저는 세계문학에서 가장 추천하는, 쉽게 읽을 수 있고 굉장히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프랑켄슈타인은 꼭 한 번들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작품은 엄청나게 두꺼운 작품인데요. 네. 시공사 출판사에서 나온 찰스 디킨스 세트예요. 픽윅 클럽 여행기라는 책입니다. 이 빅토리아 시대에 가장 위대했던 소설가 이 찰스 디킨스의 사후 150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선집인데, 여기 4권의 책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말고 그리고 올리버 트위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두 도시 이야기가 있습니다. 3권인가? 3권인가? 4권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책이 굉장히 또 사이즈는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보통 사이즈가 조금 큰데 요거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나왔지만 이 페이지가 어마어마해요. 이 책 페이지가 1300페이지 정도 됩니다. 1300페이지 정도 되고, 이 픽윅 클럽 여행기는 국내 초역으로 소개가 되었다고 하고요. 이 청년 디킨스의 첫 장편 소설이기도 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영국판 돈키호테인 주인공 픽윅, 미스터 픽윅이 나오고요. 이 산초라는 역할을 하는 그 판사가 한 명 나와요. 그래서 픽윅 클럽의 사냥꾼 터프먼, 그리고 음유시인 스노드그래스, 그리고 스포츠맨 윙글과 함께하는 유쾌한 여행기라고 합니다. 여행기이긴 한데 소설로 쓴 여행기, 마치 돈키호테를 읽는 듯한 느낌을 주는 작품이라고 하고요. 굉장히 이 글밥들로만 채워져 있는 마치 진짜 돈키호테를 연상시키는 분량의 책입니다. 찰스 디킨스 워낙에 위대한 작가이기 때문에 책도 엄청 재미있게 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작품들이 좀 많죠. 세계문학들도 많고, 네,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